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에 십사 절, 제가 가진 신약성경 삼백십 페이지에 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에 십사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우리들이 저녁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가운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힘입어 나아가오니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죄악을 씻어주시고 이 가운데서 우리들이 주 앞에 또 담대히 나아가 주님께서 주시는 한량없는 그 사랑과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에베소서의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신령한 하늘의 복, 또 우리에게 주신 그 참된 또 신자로서의 특권과 그 은혜, 놀라우신 그 부요한 풍성함에 대해서 우리들이 나날이 깨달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들이 그 은혜를 경험하며 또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러므로 새 힘을 얻고 우리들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얻음으로 또 힘있게 주께서 주신 그 소명의 자리들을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의 사랑과 은혜로 우리, 우리의 심령을 깊은 곳에 충만하게 채워 주옵소서. 오직 주님만 영광 받아 주옵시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 절에서 십 절 그 자리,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주신 신령한 복에 관해 말한 바울은 이어서 오늘 본문 말씀 십일 절에 십사 절에서 유대인 성도들과 이방인 성도들에게로 관심을 이제 돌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유대인 성도들과 이방인 성도들이 동등하게 하나님 앞에 신령한 복을 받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곧 살펴보겠지만 십일 절에 십이 절에서 이제 말씀하고 있는 우리라는 그 표현은 이제 유대인, 그 바울을 포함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 십사 절에 너희는 이제 에베소 교회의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을 가리키는 거죠. 에베소서의 중요한 주제인 바로 유대인과 이방인들, 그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유대인과 이방인들, 예수를 믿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하나가 된 그것을, 하나됨과 화해를 다루고 있는 것이죠. 뒤에서도 에베소서의 내용에서 나옵니다. 십일 절에서 바울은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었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결코 우리 자신의 어떤 노력이나 공로로 구원받은 것이 아닌 것이죠. 구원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입니다. 이러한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뜻대, 뜻대로 이루시는 구원에 대해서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라고 말씀합니다. 그 안에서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이죠. 그리스도 안에서를 말씀하는 겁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실 것을 여러 번 약속의 말씀을 주시면서 이제 그렇게 가르쳐 주신 거죠. 실제로 언약의 말씀을 따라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요. 예수님께 창세전에 예정하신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그 이제 십자가에서 못 박혀서 죽으심으로 그 자기 백성들의 그 그러한 죄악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 그 진노와 저주를 이제 다 받으셔서 죽으셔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거죠. 온 세상의 그 죄를 대신에 짊어지시고 그 택한 백성들을 이제 구원하시는 그 대구속을 위하여서 주께서 죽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기업이 되었다라는 동사는 제비를 뽑아 정하다, 선택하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은 제비를 뽑아서 이제 기업을 이제 나누는 이제 그것에 대해서 우리들이 여호수아서의 그 말씀이라든지 우리들이 보면은 보게 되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제비를 뽑아 정하다라는 동사가 바로 그런 의미가 기업이 되었다, 제비를 뽑아 정하다라는 이 동사가 수동태로 쓰여져 있습니다. 그 주체가, 제비를 뽑는 주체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신 것을 이제 말씀하고 있는 거죠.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뜻은 제비 뽑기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몫으로 선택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소유로 택함을 받았다라는 것을 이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우리가 앞에서부터 살펴보고 있는 하나님의 예정, 선택, 양자됨, 또 구속, 그리고 만물의 통일의 비밀을 우리들이 깨닫게 하신 것, 이런, 이러한 것들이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그 의미는 무엇입니까? 이는 십이 절 말씀에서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는 그 말씀과 같이 우리가 은혜를 받은 백성이다라는 그 인식, 우리가 그것을 아 그렇구나 깨닫는 것에 그치지 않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그 자리까지 우리들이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그것이 바로 구원받은 성도들의 첫째 목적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에베소서의 그런 찬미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우리 인생의 목적은 인간 중심적이며 자기 중심적인 세속적인 우리의 가치관과 격렬하게 충돌을 일으키는 거죠. 타락한 인간은 나의 그런 가능성, 능력을 과신하면서 나를 내세우고 나를 높이려는 그러한 격렬한 욕망에 사로잡혀 살아갑니다. 그런 자기중심적인 그런 욕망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 극적인 변화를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인간 중심적이고 자기중심적인 그 가치관에서 하나님 중심적인 사고로 전환한 그 새 마음을 가진 자로서, 마음의 할례를 받은 자로서 우리들은 이제 바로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전환된 존재들인 거죠. 자기를 내세우고 자기를 찬미하는 자리에서 내주하신 그 성령님의 그 역사하심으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자랑하고 하나님을 찬미하는 자리로 옮겨간 존재들이 바로 우리 성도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하나님의 소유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십일 절에 십이 절에 말씀하고 있는 그 우리, 우리 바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우리를 가리킨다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십이 절에 전부터 바라던 이란 말씀을 원문으로 보실 때 그 전부터 바라던 이란 말씀이 먼저 소망을 가진 이란 의미, 의미입니다. 이제 그렇게 번역이 됩니다. 먼저 소망을 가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방인들도 이방인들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서 소망을 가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가리키는 그 표현이 먼저 소망을 가진이라는 말씀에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은 십일 절에 십이 절에 우리와 십삼 절 십사 절에서 바울이 그 이제 그 주어를 전환하면서 너희라고 표현하면서 대조를 이루는 것을 통해서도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이죠. 언약의 말씀을 따라서 유대인 중에서도 그 택한 백성을 예정하셔서 그 예정하셔서 하나님께서는 십삼 절에서 그, 그 안에서 너희 즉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그러니까 유대인 성도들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십삼 절에서 그 안에서 너희라고 말씀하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방인 성도들 너희들, 너희들 중에서도 구원받은 택함받은 자들이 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유대인들, 하나님께서 바로 그 하나님의 백성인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셨다. 그 소유로 삼으셨다라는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이것은 바로 이제 바로 유대인들에게는 받아들이기가 이제 어려웠던 그런 사고인 거죠. 우리들만 선민이다 이런 의식을 가지고 있던 구약의 유대인들에게 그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또 유대인이라고 무조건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유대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방인이라면 누구나 이제 하나님 백성으로 삼아주시는 그 은혜의 그 계시가 풍성하게 드러나게 되었다라는 걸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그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방인 바로 성도들이 그것을 받아들인 것이 얼떨떨하고 그것이 참 놀라운 은혜이니까 너희의 구원의 복음이다라고까지 표현해. 너희의 구원의 복음. 너희가 이방인 그리스도인 가리킨다 했잖아요. 너희의 구원의 복음. 너희 것이다. 너희 그 구원의 복음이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복음은 이방인을 구원할 능력이 있다는 걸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라면 복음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도 구원하는 그 능력이 된다라는 걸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이방인 성도들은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 안에서 또한 믿었습니다. 우리들이 나의 죄를 대신해서 내 죄를 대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 하나님의 아들로, 나의 구주로, 나의 주님으로 믿는다면 우리들은 이제 여러분의 구원은 확실한 것입니다. 그럼 확실한, 우리 여러분 구원 확신을 가져도 되는 것이죠. 이러한 구원의 확실성에 대해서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인을 치는 것은 그 주인의 소유다라는 걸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또한 자신의 소유를 지키고 보호하겠다는 그 의지를, 그 주인의 의지를 나타내는 거죠. 불에 달군 쇠 도장을 가축이나 노예에 찍어서 가축이나 노예에 대한 소유권을 가리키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따라서 에베소 교회의 이방인 성도들이 성령으로 인침을 받았다라는 말씀은 바로 너희들이 하나님의 소유이다, 하나님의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확증해 주는 것이죠. 원문의 문장을 보시면 성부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인을 치셨다라는 부분이 분명하게 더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이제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받게 되는 성령의 인치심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의 소유가 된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믿을 때 그, 그 동시에 성령께서 성령으로 하나님께서 인을 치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다라는 것을 확증해 주시는 거예요. 이 사실은 유대인 성도들뿐만 아니라 이방인 성도들도 함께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한 백성이 된 사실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 성령의 인치심으로 이 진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확증해 주신 거예요. 성령에 관한 바울의 진술은 십사 절까지도 이제 이어지는 거죠. 십사 절의 핵심 내용은 성령이 우리 기업의 보증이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보증이라는 단어는 본래 이제 상업 용어로 쓰입니다. 여러분 보증이란 말 잘 아시죠? 물건값의 그 완전히 이제 완불된 것을 보증하기 위해서 미리 지불하는 계약금, 현대에 쓰이는 것과는 조금 다른 것입니다. 미리 지불하는 그 계약금이나 첫 번째 여러 번에 걸쳐서 이제 그 납입을 해야 되는데 첫 번째 납입금을 가리켜서 보증이다. 이렇게 이, 이, 이 당시에 쓰이던 그 보증이라는 용어가 그렇게 쓰이는 것입니다. 성령이 우리 기업의 보증이다라는 말은 성령이 장차 우리들이, 우리 성도들이 받아 누릴 기업에 대한 그러한 계약금 또는 첫 번째 납입금이다라는 걸 가르쳐 줍니다. 근데 여러분, 그 계약금을 그리고 첫 번째 납입금을 누가 냅니까? 물건을 파는 사람이 냅니까? 물건을 사는 사람이 냅니까? 보통 거래를 하면 물건을 이제 사는 사람이 그 계약금을 지불하잖아요. 첫 번째 납입금을 내잖아요. 근데 재미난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시고 그 계약금으로, 첫 번째 납입금으로 기업을 너에게 주셨어. 하나님 나라 우리 이미 받으셨, 받으, 받았잖아요. 예수님 믿는 우리는. 근데 그 완성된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 완전한 그 보장을, 그 보증을 성령님으로 첫 번째 계약금, 계약금 첫 번째 납입금으로도 성령님 우리에게 주셨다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도 주시는 분인데 그 계약금을 주시는, 성령님으로 계약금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 이만 이렇게 우리들이 그 우리가 우리들이 받은 하나님 나라의 그 확실함에 대해서 우리도 확증할 수 있도록 우리 안도하고 소망을 가지고 우리들이 그 위로를 얻고 성령 의지하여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이러한 풍성한 은혜를, 세심한 배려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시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십사 절 성령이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어 주셔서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그 얻으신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은 소유, 소유다라는 걸 얘기합니다. 얻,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소유로 삼으셨다라는 그 의미를 가지는 겁니다. 유대인 성도뿐만 아니라 이방인 성도들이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라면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 백성들의 속량에 대해서 성령께서 보증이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우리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았을 뿐만 아니라 장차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성령께서 계약금이 되어 주셔서, 보증이 되어 주셔서, 첫 번째 납입금이 되어 주셔서 너희들이 지금 이미 받은 구원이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때까지 확실하다. 그래서 두려워하거나 불안, 불안해하거나 떨지 말아라. 너희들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신앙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이 작은 믿음이든지 구원의 큰 믿음이든지 그 믿음의 대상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열심이나 진정성을 가지고 있느냐, 그 이전에 믿음의 대상에 대한 그 내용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내 죄를 대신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분을 구주요 나의 주님으로 믿는 믿음이 여러분들 안에 있으시다면 구원의 확실함은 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구원을 받은 것이고 구원의 확실함을 우리들이 가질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이 성령께서 보증이 되신다. 여러분 안에 성령께서 내주에 계신다. 여러분을 인치셨다. 라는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때로는 구원의 확신이 흔들릴 때가 있고 약해질 때가 있고 진실한 신자라 한다 할지라도 이제 진실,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 어떤 때 의심이 들, 들 수가 있고, 어, 구원의 확신에 대해 의심이 들면 여러분들이 구원을 못 받은 건가요? 종교개혁자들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진실한 믿음으로 그, 그 대상에 대한 분명한 그 믿음으로써 여러분들이 그 대상에 대한 올바른 믿음, 내 죄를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요 주님으로 믿는 여러분들 그 믿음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받은 때로는 인생의 경랑에 따라서 믿음이 약해지기도 하고 강해지기도 할 때가 있지만 여러분들이 받은 구원은 여러분들 그 어떠함에 의해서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붙들린 바가 되어 여러분 구원 받았다. 여러분들 구원은 이미 또 하나님께 예, 창세전에 예정하신 것이죠. 하나님께 반드시 끝까지 이루시는 것이죠. 여러분들에게 믿음이 약해져 회개하게 하시고 또 분투하게 하시고 여러분들이 그 자라나도록, 그리고 장성한 분량대로 자라나게 하시는 그 성도의 견인까지 주님께서 견디고 인내하게 하시는 그 능력까지도 주님께서 주시면서 여러분들 구원을 끝까지 완성해 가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구원의 확실함에 대해서 갖는 것은 성도들로서 또 당연한 것이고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마땅히 갖는 것에 대해서 교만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칼빈을 비롯한 그 종교개혁자들은 여러분 마땅히 그 신자로서 여러분 믿음이 약해지고 어떠한 때가 있고 구원의 확신이 흔들릴 때가 있지만 구원의 확신을 갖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들이 받은 그 구원의 그 풍성함, 성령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그 구원의 인치심과 그 보증의 확실함을 주신 하나님께 찬미와 영광을 돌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에게 하나님의 선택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흘림을 통한 구속의 은혜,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의 보증이 되어주시는 그러한 진리가 무엇을 위함인 것입니까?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을 보면 하반절과 같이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찬송받으시기 기뻐하신다.
우리가 그의 영광을 찬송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우리 예배를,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 입술로 찬양하죠. 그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공예배 시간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삶의 예배로 하나님 앞에 우리 찬양하고 감사를 드리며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그것이 신자로서의 마땅한 바인 겁니다. 하나님 즐거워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죠. 잠시 내가 손해보는 듯 한 때가 온다 한다 할지라도 내가 받은 은혜의 부요함과 풍성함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가. 하나님의 이 영광을 위해서 내가 존재한다라는 것. 나를 위해서 하나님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구나. 내가 그렇게 지음을 받았구나. 나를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 원하시고 내가 하나님, 하나님 앞에 그 찬미의 입술로 제사를 드리기 원하시는구나. 아, 찬미로 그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 원하시는구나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면서 내가 손해를 보는 상황이 오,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진다면 그것을 이제 감수하면서 여러분 묵묵하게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신자의 마땅한 도리다라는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로 우리의 순간순간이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찬양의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연약하고 무능하고 무지하고 무가치한 우리를 창세전에 예정하사 주님의 소유로 삼아 주시고 그렇게 저항할 수 없는 은혜로 하나님의 때에 우리를 부르셔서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전 인격으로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 가운데 우리의 인격으로 하나님 앞에 주님의 은혜를, 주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우리들 항복하게 할 수 있는 그 은혜를 주시고 또 자녀 삼아 주셔서 우리들이 나날이 나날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복됨을 깨닫게 해주셨으며 영원한 그 작정의 그 경륜의 그 비밀을 우리에게 계시하여 주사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여 주사 우리들이, 우리들이 놀라우신 그 은혜의 그 비밀을 깨닫고 삶 가운데서 우리들이 하늘의 신령한 복을 받아서 이미 모든 것을 받은 존재, 그리스도로 충분한 존재, 그러한 신자로서의 그 정체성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이 삶의 무게들을 감당해 나가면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참으로 쉽지 않고 때로는 우리를 낙심하게 하고 좌절하게 하고 우리들 가운데 흔들리게 하고 우리 믿음이 연약해질 때가 있지만 또 코로나의 이런 어려운 시기로 인하여서 우리들이 모여서 드리는 예배 가운데도 또 어려움이 있고 그 가운데서 신앙도 약해지고 그 가운데서 우리들이 삶의 여러 불편함을 경험하면서 우리들이 흔들리는 그런 모습들을 여러 삶의 정황들 가운데 경험하고 있지만 우리, 우리들 가운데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신 것처럼 내가 이미 모든 것을 받은 자임을 다시금 마음에 새기며 땅에 소망을 두지 아니하고 하늘에 소망을 두며 주의 은혜 가운데서 또 견디고 또 인내하며 그뿐만 아니라 또 주 안에 기뻐하고 감사하며 주와 동행하는 그 복됨의 그 은혜를 풍성히 받은 자임을 우리들이 믿음으로 바라보며 또 자기를 부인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며 주를 의지하여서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정해진 예배의 시간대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이 또한 예배가 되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주님 영원토록 즐거워하며 우리가 받은 그 복된 사랑과 은혜를, 그 복음의 그 진리를, 그 부여함과 풍성함을 흘려보내고 나타내며 전하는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주 앞에 드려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